자, 이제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무술까지 하는 지경에 이르렀는데요. 돌려차기 후에 이렇게 무게중심까지 완벽하게 잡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제자리에서 이렇게 덤블링까지 하는데요. 이렇게 현재 휴머노이드 기술력이 빠르게 올라왔습니다. 따라서 우리는 이 로봇을 빼놓고 투자를 하면 안 된다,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는 건데요. 국내에서 이 로봇 관련주 중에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로보티즈도 좋지만요, 현재 시점에서는 이 테슬라와 현대차에게 로봇 부품을 공급하는 이런 기업들 위주로 우리가 공략을 하면 큰 수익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오늘 영상에서 준비를 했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쭉 시청하시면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여러분들 대박날 종목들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. 그 전에 뭐 부탁드려야 될까요? 구독과 좋아요 버튼 요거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. 바로 한번 본론으로 들어가서 현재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후끈 달아오르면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간의 각축전이 현재 벌어지고 있는데요. 이 생성형 인공지능, 이 에이아이 뒤를 이을 이런 혁신 기술로 주목받고 있는 게 바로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이죠. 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간의 경쟁이 치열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글로벌 빅테크 업계에 따르면요, 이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미국의 테슬라가 주도하고 있는 가운데 메타와 구글, 그리고 이 스마트폰 기업인 애플, 그리고 이 아마존 등 이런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간에 현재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. 자, 그리고 국내 기업으로는 네이버, 삼성, 현대차, 엘지 등이 현재 주도를 하고 있죠. 그리고 이 중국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이 휴머노이드 경쟁에 뛰어들었는데요. 이 전기차 기업인 비와이디, 그리고 알리바바, 텐센트 등이 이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속도를 높이면서 그야말로 현재 시점에서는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. 여기에 글로벌 투자은행이죠. 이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휴머노이드 백 보고서를 통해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향후 십 년 내에 최대 육십조 달러, 한화로 약 팔경 육천조 원까지 성장할 것이라는 이런 전망을 내놨습니다. 이런 상황 속에서 이 테슬라 같은 경우는요, 이 자체 개발한 휴머노이드 로봇이죠. 이 옵티머스를 이 공장에다가 수천 대 투입하겠다, 이렇게 예고를 했는데요. 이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를 백만 대씩 생산하겠다, 이렇게 밝혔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가 테슬라의 전체 매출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옵티머스가 이 테슬라의 핵심 사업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전망하기도 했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이 미국의 테슬라라든지 그리고 중국의 뭐 유니트리 로보틱스 이런 쪽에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쪽을 휩쓸면서 현재 미국과 중국 이렇게 이강 구도로 가고 있는 건데요. 여기에 우리나라의 한국 기업들이 연합을 하면서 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
그래서 현대차를 비롯해서 국내 주요 대기업들이 휴머노이드 개발에 본격적으로 속도를 내기 시작을 했죠. 그래서 이 로봇과 에이아이가 결합한 이른바 physical 에이아이를 미래 먹거리로 보고 현재 우리나라 기업들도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의 기업인 현대차 같은 경우는요, 지난번에 미국에 이백십억 달러를 투자했다라고 밝히기도 했죠. 자, 그런데 이 이백십억 달러 전부 다 이 휴머노이드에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이백십억 달러 안에 이 휴머노이드 로봇의 투자 계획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에는요, 공장 증설을 통해서 이 생산 능력을 오십만 대로 확대하고요. 그리고 미국의 앨라배마 공장이라든지 조지아 공장 등 기존의 공장 같은 경우도 고품질의 신차를 지속 생산할 수 있도록 이런 생산 설비의 현대화, 효율화 등 이런 보완 투자를 진행을 합니다. 이를 통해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백이십만 대 이 생산 체제를 기반을 확실히 다진다는 목표를 현재 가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이 공장 자동화, 즉 이 스마트 팩토리 요거를 많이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투자를 진행을 할 때 로봇도 같이 투입이 됩니다. 따라서 현대차의 로봇이라든지 이 로봇의 부품을 납품하는 그런 기업들의 실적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는 거죠. 따라서 이 결론이 뭐냐면요, 이 현대차 공장 자동화 흐름에 따라서 이 수혜를 볼 수 있을 만한 기업, 이런 기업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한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 테슬라의 로봇 생산까지 수혜까지 같이 받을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딱 공략해야 되는 시점인데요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총 두 개 종목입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두 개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가 아주 공략하기 좋은 이런 매력적인 구간에 위치해 있어요. 따라서 이 현재 구간에서 공략을 하면 이 현대차의 미국 공장 자동화, 그리고 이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이죠. 이 옵티머스 로봇에 대한 이 생산 수혜를 보면서 쭉 폭등 랠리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오늘 말씀드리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은 이 계좌에 필수로 있어야 되는 종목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공략을 해야 되느냐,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인지 바로 말씀을 드리기 전에 현재 여러분들께서 시청하고 계시는 주식타점왕 유튜브 채널이 구독자가 십팔만 명을 코앞에 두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이 구독자 십팔만 명을 더 빠르게 달성하기 위해서 이 깜짝 이벤트를 여러분들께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 분 정도만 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. 자, 우리나라 시장이 이 코스피 지수가 역대 최고점 부근에서 살짝 이렇게 주춤하는 이런 가운데 이 수익 실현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이 자그마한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보통 주식하시는 분들이요, 시장이 이렇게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 수익률이 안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요, 바로 이 종목 선정을 제때 잘 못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이렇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. 어떻게 해소를 시켜 드리려고 하냐면 계속해서 꾸준하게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 텔레그램방, 여기 여러분들 초대를 해 드릴 건데요. 자, 이 종가 베팅방에서는 매일같이 두 시 오십 분경에서 세 시 이십 분경 장마감 전에 종가 베팅 종목들 딱 세 종목씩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이 종가 베팅방은 실제로 이렇게 스크롤이 된다든지, 그리고 이 드래그가 이렇게 된다든지, 그리고 이모티콘까지 전부 다 눌리는 이 조작 따위는 없는 텔레그램 방인 걸 여러분들이 이렇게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지난번에 잡아드린 종목들은 시간 관계상 넘어가고요. 가장 최근이죠. 언제입니까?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날 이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린 레인보우 로보틱스 요 종목, 그리고 클로봇, 마지막으로 어떤 종목 잡아드렸었죠? 라닉스 요 종목까지 정확하게 언제 잡아드렸습니까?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날 장마감 전에 세 시 팔 분, 그리고 세 시 십 분, 세 시 십일 분에 정확하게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장마감 전에 잡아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종목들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날 이 종가 부근에서 딱 잡아드리고 나서 이 다음 거래일이죠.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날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가장 먼저 어떤 종목부터 볼까요? 맨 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종목부터 정말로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날 이 종가 부근에서 잡았는데 다음 거래일 이십오일 날 주가 상승이 나왔냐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주식으로 바꿔서 놓고 보면요, 레인보우 로보틱스 요 종목이죠. 언제 말씀드렸습니까? 이 텔레그램 방에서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날 종가 부근에서 잡아드렸는데요. 종가가 얼마였냐? 이십구만 삼천오백 원이었습니다. 자, 그런데 다음 거래일 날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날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냐 한번 확인해 보면요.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날 레인보우 로보틱스 요 종목 장중고가 삼십삼만 팔천오백 원, 약 전날 대비해서 십오 점 삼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 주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딱 요 자리죠. 이십사일 수요일 날 요때 딱 종가 베팅에 들어갔으면 바로 다음 거래일 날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익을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종가 베팅방을 통해서 이렇게 알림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요거 이모티콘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어떤 종목 잡아드렸었죠? 클로봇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십사일 수요일 날 종가 부근에서 잡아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 클로봇 요 종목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. 자, 클로봇 요 종목 한번 딱 눌러보면요. 어떻습니까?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날 종가 부근에서 잡아드렸는데 종가가 얼마였죠? 삼만 이백오십 원이었습니다. 자, 그런데 다음 거래일 날 정말 주가 상승 나왔냐? 한번 확인해 보면요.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날 클로봇 요 종목 장중고가 삼만 사천 원, 약 십이 점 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 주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딱 이십사일 수요일 날 딱 종가 부근에서 공략을 했다면 바로 다음 거래일 날 이렇게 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겠죠. 그래서 이 종가 베팅방을 통해서 알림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요거 이모티콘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종목 잡아드렸죠? 라닉스 요 종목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날 세 시 십일 분에 이 종가 부근에서 잡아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 라닉스 요 종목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. 자, 라닉스 요 종목 한번 눌러보면요. 어떻습니까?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날 딱 이렇게 종가 부근에서 잡아드렸습니다. 종가가 얼마였냐? 이천삼십오 원이었는데요. 다음 거래일 날 정말 주가 상승 나왔냐? 한번 확인해보면요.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날 라닉스 요 종목 장중고가 이천오백구십 원, 약 이십칠 점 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 주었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종가 베팅방을 통해서 알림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이렇게 이모티콘 한 번씩, 요거 요즘 많이 안 눌러주시는데요. 요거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잡아드리는 요 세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요, 시장의 이슈와 딱 들어맞는 종목들, 그리고 이 거래대금이 이미 실린 요런 종목들로만 딱 구성을 하고 있는 만큼 이 보신 것처럼 이 적중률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렇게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매일같이 좋은 종목들 쭉 알아가시면서 이 수익 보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그 방법을 바로 말씀을 드리면요, 고정 댓글에 이런 식으로 링크 있습니다. 이 링크 클릭하셔서 이 텔레그램방 입장 요청 주시면요, 이 빠른 입장이 가능하니까요. 지금 보시는 영상 잠깐 멈추시고 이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이 텔레그램방 입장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들어오셔서 매일같이 이렇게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, 그리고 플러스로 같이 따라오는 이렇게 이 수익에 대한 고민까지 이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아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텔레그램방에 보시면 여기 뭐라고 써있죠? 이 구독자 무료 종가 급등주방이다 라고 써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자분들을 우선으로 해서 입장 승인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 구독자분들이라면요, 요거 입장 요청 바로 주시면 되겠고요. 아직까지 구독자분이 아니시라면 지금이라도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이 좋아요 버튼, 이 따봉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나서 이 텔레그램방 입장 요청 주시면요, 이 빠른 입장이 가능하니까요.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셔서 이렇게 매일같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과 이 수익에 대한 고민까지 같이 이렇게 한 번에 해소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이어서 현대차의 미국 공장 자동화와 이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, 이 로봇 생산 수혜를 보면서 쭉 폭등 랠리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? 제가 아까 두 개의 종목을 가지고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첫 번째 종목부터 여러분들께 뜸들이지 말고 바로 말씀을 드리면요, 이 삼현이라는 기업입니다. 요거 여러분들 이 생, 생소하신 분들 좀 있으시겠죠? 그런데 이 삼현 같은 경우는 원래 이 자동차 부품 기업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삼현이 최근에 이 미래 기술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들을 이렇게 엠 앤 에이 하면서 이 미래 모빌리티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탈바꿈을 하면서 작년에 이 삼현이 코스닥에 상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삼현 같은 경우는요, 이 모빌리티라든지 방산, 이 로봇 사업 분야에서 국내 유일의 three in one 모터와 제어 감속기를 하나로 통합한 이런 통합 기술을 현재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삼현은 이 전동화 핵심 통합 제품을 전문 개발하는 이런 생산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리고 최근에는 친환경차 및 이 로봇용 제어 기술을 보유한 이런 회사에다가 전략적으로 지분 투자와 이 대규모 시설 투자 등 이런 공격적으로 사업 확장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삼현이 최근에 고객사와 로봇용 이 관절 모터 이 공급 관련권을 논의했다라고 이렇게 알려졌는데요.
이 로봇의 핵심 부품을 꾸준하게 개발을 하고 양산에 나서면서 이 삼현 같은 경우는 로봇 업체로서 기업 가치를 다시 재평가받을 것으로 현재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이 삼현의 고객사와 이 로봇용 관절 모터 공급, 이걸 좀 논의를 했다라고 했잖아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이 고객사가 누굴까요? 지금 조심스럽게 추측을 하는 거지만 이 고객사 같은 경우는 현대차 그룹으로 현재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이 삼현의 핵심 고객사가 바로 이 현대차 그룹인데요. 이 삼현 같은 경우는 현대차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씨브이브이디 엔진, 그리고 이 자율주행을 위한 이 전자식 변속 시스템 에스비더블유, 그리고 액추에이터, 그리고 이 전자식 현가장치인 엠알 댐퍼를 개발해서 현대차 그룹에 현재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삼현 같은 경우에는 또 이 전기 자동차죠. 이 전용 플랫폼에 적용되는 disconnect 모터, 이것도 현재 공급을 하고 있죠. 그리고 기존에 two in one 제품에 그쳤던 씨브이브이디라든지 디씨티 제품에서 삼현이 개발한 이 three in one 모듈을 통해서 현재 신사업을 전개 중입니다. 그래서 이 구동 모듈을 합치게 되면 개발기간 단축이라든지 모듈 부피 단가 감소, 그리고 이 불량 추적 용이 등의 이런 장점이 존재를 하죠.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의 로봇의 핵심 협력사로 등급될 것으로 현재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현 요 종목 빼놓지 않고 주목해 보실 만한 종목이고요. 자, 그럼 이어서 바로 두 번째 말씀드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 테슬라와 연관되어 있는 기업인데요. 그 테슬라와 연관되어 있는 기업은 어떤 기업이냐, 요것도 바로 말씀을 드리면요, 바로 이 디아이씨입니다. 이 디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이미 테슬라에게 이런 관련 부품들을 공급을 하고 있었는데요. 어떤 부품을 공급하고 있었느냐, 지금 보시면 이 전기차용 감속기 요것을 공급하는 협력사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 로봇 생산 프로젝트에서도 이 디아이씨가 현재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. 왜냐면 이 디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이 산업용 및 이 협동 로봇에 사용되는 이 고출력 사이클로이드 감속기, 이거 시제품 개발을 완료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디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부품을 넘어서 미래형 자동차 및 전동화 시장으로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는데요. 이 미국의 켄터키 공장에다가 이 전기차 부품 요 생산 설비를 구축하면서 글로벌 시장 공략에 나섰고요. 그리고 국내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 등 이런 완성차 업체에 변속기와 감속기 등 이런 다양한 핵심 부품을 현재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지금 이 디아이씨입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 이 옵티머스 생산 확대와 맞물려서 디아이씨가 이 감속기의 공급사로서 부각이 되면서 향후에 주가 흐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죠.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지만요, 이 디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산업용 로봇이나 협동 로봇에 사용되는 고출력 사이클로이드 감속기 이 시제품을 개발을 완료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따라서 향후에 이 테슬라가 이 옵티머스 로봇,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감속기가 필요하면 이 디아이씨의 감속기가 납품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 디아이씨 같은 경우는요, 최근에 현대차 그룹의 이 로봇 개발 담당 부서와 만나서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이죠, 이 아틀라스에 탑재될 이런 핵심 구동 부품과 관련된 이런 기술적인 논의를 진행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졌죠. 근데 이 구체적인 공급 범위와 뭐 규모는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이런 현대차와 디아이씨 양사 간의 협력이 현실화될 경우에는 로봇 부품 시장에 새로운 강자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디아이씨가 이 미래 유망 산업으로 꼽히는 이 로봇 부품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할 경우에는 이 사업 포트폴리오 다각화와 함께 기업 가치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앞서 말씀드린 사면과 함께 디아이씨 요 종목도 여러분들이 한번 주목해 보실 만한 기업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말씀드린 두 종목이죠. 이 사면과 디아이씨 요 두 종목의 주가를 보면서 이 가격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사면의 주가를 한번 보시면요, 이 작년 삼월에 상장 후에 낙폭이 쭉 이어졌었는데요. 이번 연도 이천이십오 년도 들어와서 주가가 이렇게 움직임을 쭉 보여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 팔월 말까지는 다시 이렇게 쭉 조정을 받았다가 최근 한 달 동안 이렇게 강력한 주가 상승이 보여주고 있는데요. 지금 구간은 이 상장한 구간, 딱 요 구간대에 현재 딱 머물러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매물 소화 기간이 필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같은 경우는 윗꼬리를 단 캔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섣불리 공략하기보다는 이만 원까지 딱 요 자리 정도까지는 눌렸을 때 공략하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분할로 잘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어서 이 디아이씨 요 종목의 주가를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? 이 다른 로봇 기업들 주가 상승을 쭉 보여줄 때 반대로 이렇게 하락을 보여주었는데요. 하지만 이런 구간이 정말로 이 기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 그러냐면요, 이 디아이씨 같은 경우는 주가 상승이 나와줄 때 크게 크게 이렇게 나와주는 이런 종목이거든요. 따라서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공략을 한다면 추후에 이런 상승 파동 한 번 정도는 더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보시면요, 이 외국인 투자자가 디아이씨 요 종목을 칠십사만 이천 주 최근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이렇게 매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집을 한다는 거는 이런 상승 파동 정도는 한 번 정도 더 만들겠다라는 이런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. 따라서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잘 공략을 해보신다면 추후에 이런 상승 파동 정도는 한 번 이렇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추후에 이 테슬라 옵티머스 로봇이 생산이 되기 시작하면 이 테마성으로 이렇게 주가 상승 파동이 한 번 정도 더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니까요. 현재 이렇게 매력적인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이 분할로 공략을 하신다면 추후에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, 현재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과거에도 주가가 이렇게 튀었을 때 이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 이슈로 딱 이렇게 튀어준 거거든요. 따라서 이번에도 한 파동 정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오늘 이렇게 로봇 관련해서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뉴스들과 이 종목들까지 이 디아이씨와 사면까지 딱 이렇게 체크를 해봤는데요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정말로 중요한 선택지가 딱 하나 남았습니다. 그게 뭐냐? 오늘 분석해드린 사면 요 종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이죠? 디아이씨 요 종목, 이 정확한 이 눌림목 맥점에 딱 진입해야 우리가 남들보다 더 크게 수익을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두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이 정확한 이 황금 맥점이 나왔을 때 신호를 딱 한번 드리도록 할 건데요. 딱 선착순 여러분들 오백 분께만 이 황금 맥점이 나왔을 때 알림을 딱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두 종목들 이 정확한 맥점에 진입해서 이 남들보다 더 크게 수익 보실 이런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요, 지금 보시면 이 고정 댓글에 링크 하나 걸어뒀습니다. 이 링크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맨 마지막 칸에다가 간단하게 로봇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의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문의 남겨놓으신 분들은 정말로 이 황금 맥점이 나왔을 때 알림을 딱 한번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나도 이 로봇 관련주 이렇게 딱 저점에 진입해서 이번에 이 로보티즈나 클로봇처럼 대박 한번 쳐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요, 지금 보시는 영상 잠깐 멈추시고 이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맨 마지막 칸에다가 이 로봇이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이렇게 문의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 작성하는데 뭐 길어봐야 한 이십 초 내지밖에 안 걸리거든요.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이 귀찮아하신다면 절대 여러분들은 이 주식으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문의 남겨놓으시면 이 대시세가 터지기 직전 구간, 이런 구간에서 전부 다 진입할 수 있게끔 이 황금 맥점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지금 바로 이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맨 마지막 칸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칸에다가 간단하게 로봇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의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요, 이 코스피 지수가 역대 최고점 부근에서 살짝 주춤하는 가운데 이 수익 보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이 시장이 좋든 안 좋든 간에 여러분들께서 이 장중에 편하게 단타를 치시라고 이 시장 상황과 무난하게 적중률이 높은 이 백억 검색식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선물로 드릴 건데요. 자, 이 백억 검색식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 매집이 들어가 있던 주식이 딱 이렇게 상승 추세로 바뀌거나 뚜렷하게 이 강력한 수급이 붙을 때 바로 포착이 되게끔 설정이 되어 있는 검색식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백억 검색식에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날 몇 개의 종목이 검색이 되었냐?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네 개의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요. 심지어 이 두 개의 종목은 이렇게 상한가를 달성해주는 모습이 나와 주었고요. 그리고 이십삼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최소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은 나오는 이런 검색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구월 이십오일 날 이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이 정말로 이런 주가 상승이 나왔냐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어떤 종목부터 볼까요? 첫 번째로 뜬 종목 에이아이코리아, 이 종목 정말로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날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이렇게 주식으로 한번 바꿔서 한번 놓고 보겠습니다.
자, 에이아이 코리아 요 종목 한번 이렇게 딱 눌러보면요. 어떻습니까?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날 요 종목 에이아이 코리아 시가 같은 경우는 영 퍼센트로 출발했고요. 이 장중고가 상한가 달성해주는 모습, 종가까지 깔끔하게 상한가 달성해주는 모습이 나와 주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을 딱 공략을 하신다면 하루 만에 이렇게 꽉 찬 상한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겠죠. 자, 그런데 이 검색식 같은 경우는 이 여타 다른 검색식과는 다르게 이 중간에서 포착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시가부터 딱 포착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을 딱 공략을 하신다면요, 하루 만에 이렇게 꽉 찬 상한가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어떤 종목이죠? 이 뱅크웨어 글로벌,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한번 이렇게 딱 눌러보겠습니다. 자, 뱅크웨어 글로벌 요 종목이죠. 마찬가지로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날 이 검색식에 포착이 된 종목인데요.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냐? 지금 한번 확인해 보면요. 이 시가 같은 경우는 영 점 칠 퍼센트 소폭 상승하면서 출발했고요. 이 장중고가 상한가 달성해주는 모습, 그리고 이 종가까지도 깔끔하게 상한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장 시작하자마자 딱 이 검색식을 키셔서 그 종목을 딱 공략을 하신다면 하루 만에 이렇게 꽉 찬 상한가 수익을 딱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로 어떤 종목이 검색이 되었죠? 라닉스 요 종목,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정말로 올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라닉스 요 종목이죠. 마찬가지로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날 이 검색식에 포착이 된 종목인데요. 이 시가 같은 경우는 이 점 칠 퍼센트 소폭 상승하면서 출발했고요. 이 장중고가 이십칠 퍼센트, 종가는 이렇게 이십삼 퍼센트로 딱 장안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딱 검색식에 포착이 되자마자 공략을 했다면 하루 만에 최고 이십칠 퍼센트, 그리고 못해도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은 나오는 이런 검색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자, 그리고 또 어떤 종목이죠? 엔비티 요 종목도 한번 딱 눌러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엔비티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날 딱 검색식에 포착이 되었는데요. 이 시가 같은 경우는 영 점 사 퍼센트 소폭 상승하면서 출발했고요. 이 장중고가 이십칠 퍼센트, 종가 같은 경우는 이십일 퍼센트로 딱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을 딱 공략을 하신다면 하루에 최소 이렇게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는 이런 검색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백억 검색식을 수익 보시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이 선물로 드린다는 거고요. 요거 여러분들 꼭 다 받아가셔서 이 시장이 좋든 아니면 안 좋든 간에 이렇게 적중률이 높은 요런 검색식 받아가셔서 이렇게 꽉 찬 상한가 수익률 혹은 이십 퍼센트에 넘는 요런 수익률을 매일매일 이렇게 챙겨 나가시면서 여러분들 시드 불려 나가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백억 검색식 어떻게 받냐, 그 방법을 바로 말씀을 드리면요. 지금 보시면 이 고정 댓글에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 걸어뒀습니다. 이 링크 클릭하시면 어떤 창이 뜨냐, 딱 이런 식으로 창이 하나가 뜨는데요. 이 창에 뭐라고 써있죠? 이 강민 전문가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이다 라고 해서 이 창이 하나가 뜰 겁니다. 그래서 이 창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뭐 귀찮게 회원가입을 한다거나 뭐 로그인을 한다거나 뭐 비밀번호를 친다거나 그딴 거는 단 하나도 필요가 없는 간단한 무료 혜택 창인데요.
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되죠? 이 세 번째 급등주 검색식 받기, 딱 요거 여러분들 클릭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성함이죠. 뭐 홍길동이면 홍길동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나서 여러분들 연락처 뭐 공일공 뭐 일이삼사 일이삼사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간단하게 적으시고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 놓으시면요, 이 급등주 검색식을 이렇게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과 플러스로 같이 따라오는 이렇게 수익에 대한 고민까지 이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이렇게 잡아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무료 혜택을요, 죄송하지만 이 선착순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선착순에 꼭 들어오셔서 이 백억 검색식 다 받아가신 다음에 이렇게 매일같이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이렇게 꼭 수익률을 꼭 챙겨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